나이와 관련된 많은 단어들을 기억하기 위하여 세 가지 방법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단어들의 뜻을 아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단어들을 색깔과 함께 눈에 익혀두시는 것이고, 세 번째는 엉터리 같아도 단어들의 앞글자를 따서 입에 붙이는 방법이에요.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나이와 관련된 단어를 완전히 암기해 보도록 합시다. 색깔과 함께 눈에 익히기 위해서 빨주노초 파남보 다시 빨주노 이렇게 10대부터 100세까지 색깔을 부여해두고 단어와 그 단어가 적힌 색깔이 익숙해지도록 눈에 계속 담아두세요. 10대부터 시작합니다. 충년, 10살. 충년에 쓰인 충자에는 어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학, 15살, 학문의 뜻을 두는 나이. 파과지년, 파과지년의 과자를 분해하면 팔이라는 뜻의 한자가 두 번 나오는데 여자는 8을 두 번 더해서 16살, 남자는 8을 곱해서 64세입니다. 충실이 지랄하는 10대의 파이리. 어린 파이리가 마구 날뛰는 모습을 상상해주세요. 충실이 지랄하는 10대의 파이리. 다시 한번 빨간색 글씨로 적힌 단어를 눈에 담아두세요. 충년, 10살, 지학, 15살, 파과지년, 여자 16살, 남자 64살. 20대, 묘령과 방년 모두 20살 안팎의 여자를 가리킵니다. 묘령은 묘할 묘자를 쓰고 방년은 꽃다울 방자를 씁니다. 약관, 20살 또는 젊은 나이. 약관은 관례를 하는 나이라는 뜻입니다. 20대의 묘한 방구 냄새, 약국가. 20대의 묘한 방구 냄새, 약국가. 다시 한번 묘령, 방년, 20살 안팎의 여자. 약관, 20살 또는 젊은 나이. 30대, 이립, 30세, 자립하는 나이. 이모, 32세, 두 가지 머리털, 흰 머리털이 나기 시작하는 나이. 30이면 자립도 하고 흰머리도 남. 30이면 자립도 하고 흰머리도 남. 이모의 이자는 두 가지 머리색을 의미하지만 32세의 이를 기억하는 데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이립 30세, 이모 32세. 40대, 불혹 40세, 세상 일에 미혹되지 않는 나이. 상년 48세. 상자 속에 열십자 4개랑 팔자 1개가 숨어 있습니다. 불쌍한 40대. 피로에 찌든 40대를 상상해 주세요. 불쌍한 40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상불쌍한 48세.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상불쌍한 48세.
불혹 40세, 상년 48세. 50대 지천명 50세, 하늘의 뜻을 알게 된다는 나이. 장가 50세, 지팡이를 짚을 만한 나이. 애년 50세, 머리카락이 쑥처럼 하얘짐. 50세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를 간다. 50세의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를 간다. 지천명, 장가, 애년, 50세. 60대 이순, 60세. 이순의 이자는 귀 이자인데 듣는 대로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화갑, 환갑, 회갑, 61세. 화갑의 화자에는 열십자가 6개에다가 한일자가 1개 들어있어서 화갑은 61세라는 뜻이고요. 회갑과 환갑은 60갑자가 한 바퀴 돌고 다시 한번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진갑, 62세. 진갑의 진자는 나아갈 진자를 따서 환갑보다 더 나아갔다는 뜻입니다. 이순, 60세, 화갑, 환갑, 회갑, 61세, 진갑, 62세. 70대, 종심, 70세. 마음이 하고자 하는 대로 하여도 법도에 어긋나지 않는 나이. 고희, 희수, 70세, 보기 드문 나이. 희수, 77세. 희자는 7자를 뜻하고 숫자는 목숨 숫자입니다. 숫자로 끝나는 단어는 숫자가 반복됩니다. 희수는 77세, 미수는 88세, 백수는 99세. 뒤에서 마저 볼게요. 70세 희칠이는 마음대로 산다. 70세의 희칠이는 마음대로 산다. 80대 미수 88세. 미수할 때 쌀 미자를 8, 10, 8로 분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숫자로 끝나는 단어는 숫자가 반복됩니다. 미수 88세. 90대 구질 90세. 아홉 구자와 차례 질자를 씁니다. 망백 91세. 백살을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백수 99세. 백수의 백자는 일백백자가 아닌 흰 백자를 씁니다. 일백백자 위에 있는 한 일자를 빼면 흰 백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일백백자에서 1을 뺐으니까 99세라는 뜻도 되죠.
기이는 100세라는 뜻인데 발할 기자와 턱 이자를 씁니다. 100세가 되면 몸이 자유롭지 못해서 턱으로 사람을 부리게 된다는 뜻입니다. 상수 역시 100세라는 뜻인데 100세는 상수, 80세는 중수, 60세는 하수로 불렀다고 합니다. 90대의 단어들은 구나 백자가 들어가 있어서 외우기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질과 망백을 구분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문장을 기억해 보도록 합시다. 할아버지께서 구질구질하게 90세까지 살았다며 한탄을 하시더니 다음해엔 100세까지 사시고 싶어 하시더라. 할아버지께서 구질구질하게 90세까지 살았다며 한탄을 하시더니 다음해엔 100세까지 사시고 싶어 하시더라. 100세를 가리키는 기이와 상수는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를 떠올리며 외워봤습니다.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 구질 90세, 망백 91세, 백수 99세, 기이, 상수, 100세. 영상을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세요. 다 같이 정답을 한번 맞춰볼까요? 이순, 귀로 듣는 대로 순리를 이해하는 나이 60세. 충년, 충실히 지랄하는 파이리 10세. 묘령, 20대의 묘한 방구 냄새 약국가 20대의 여자. 지명, 50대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를 간다. 50세. 이립, 30대면 자립하고 흰머리 날 나이 30세. 구질, 구자가 들어있으니까 90세. 고희, 희치리는 마음대로 산다. 70세. 이모, 두 가지 머리카락, 그리고 두 이자가 있으니까 32세. 상년, 불쌍한 40대. 40대 중에서 8자가 들어있는 상자를 쓰므로 48세. 회갑, 60갑자가 한 바퀴 돌고 다시 시작하는 나이니까 61세. 지학, 충실히 지랄하는 나이 중에 공부하는 나이인 15세. 상수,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 100세. 애년, 50대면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간다. 50세. 방년, 20대 묘한 방구냄새 약국가 20세. 미수, 쌀 미자에 들어있는 8, 10, 8, 88세. 종심, 희치리는 마음대로 산다. 70세. 불혹, 불쌍한 40대, 40세. 약관, 20대의 묘한 방구냄새 약국가 20세.
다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영상을 일시정지하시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도록 할게요. 망백, 91세에 100세까지 사시고 싶어 하시던 할아버지 생각나시나요? 91세, 진갑, 환갑에서 1년 더 나아간 나이, 나아갈 진자를 쓰는 62세, 장가, 50세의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를 간다. 50세. 기이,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 100세. 종심, 마음을 따르다. 70세 희칠이가 마음대로 산다. 70세. 상년, 불쌍한 40대 중에서도 상불쌍한 48세. 파과지년, 과자에는 8이 두 개 들어있다고 했었죠? 여자는 8을 두 번 더해서 16세, 남자는 8을 곱해서 64세. 구질, 구질구질하게 90세까지 살았다고 한탄하시던 할아버지, 90세. 희수, 70세의 희칠이 기억하시나요? 그리고 숫자가 붙으면 숫자가 반복된다고 했죠? 77세입니다. 지약, 충실히 지랄하는 10대의 파이리 중에 그래도 공부하는 나이인 15세. 지천명, 50세의 지석진이 애잔하게 장가를 간다. 50세. 화갑, 환갑, 회갑, 화갑 이렇게 히읗, 갑은 모두 61세입니다. 환갑, 마찬가지로 61세. 백수, 100 백자에서 한일자를 빼서 흰 백자를 쓴다고 했죠. 100에서 1을 뺀 숫자인 99. 그리고 수라는 글자가 나오면 숫자를 반복한다고 했으므로 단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99세. 상수, 기이한 상수동 100세 할아버지, 100세. 이순, 귀로 듣는 대로 순리를 이해하는 나이 60세. 약관, 20대의 묘한 방구냄새 약국가, 20세. 미수, 쌀 미자를 8, 10, 8로 분해할 수 있으며 수라는 글자가 쓰이면 숫자가 반복되므로 88세입니다. 어때요? 다 맞으셨나요? 단어의 뜻을 기억하시든 앞글자를 딴 문장을 기억하시든 가장 도움이 되는 것은 자주 보는 것입니다. 잊을만 하다 싶으실 때 한 번씩 봐두시면 언젠가는 절대 잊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